MCI 동거 추천 이게 <laughs>
꾹, 꾹. <laughs> 친구들 자꾸 요즘 부채도.
이럴까 이럴까 이럴까. 자, 이번에는 라이프 섹션에 이런 게 있었습니다. 읽어주세요.
결혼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단 우리는 다 기혼자잖아요. 자, 우린 기혼자니까.
아, 나 그거 숨기고 싶었는데.
그래?
<laughs>
왜? <laughs> 뭐 때문에? 아무도 안 궁금해. 이미 다 알고 있어.
혹시 팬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주변에 이제 결혼에 대한 이야기 하다 보면은 시간 금방 가요.
어, 아, 맞아요.
진짜 수다 떨기 딱 좋은 주제 결혼.
음,
뭐 하냐 마냐 어떻게 하냐 다시 돌아간다면 그 사람 할 거냐 말 거냐 이런 얘기가 있는데 한번 우리가 같이 여기 나와 있는 question들을 읽어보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할게요.
어, 음.
첫 번째 question은 뭐죠?
결혼이 필수라고 생각하나요? 어떻게 하이는 필수라고 생각해요?
저는 필수라고 생각했어요. 결혼 전에.
어,
결혼 전에는 결혼 꼭 하고 싶었거든요.
음. 나도 결혼하고 싶었어요. 그것도 되게 어린 나이에 하면 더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왜요?
25살 이전 신부면 이제 화관을 써도 괜찮고 25살 이후 신부면 화관 쓰면 안 된다라는 그런 얘기를 들어서 25 이전에 하고 싶었어요.
결혼하고 보니까 굳이 <laughs> 뭐 이렇게 필수는 아니다.
어, 음,
자, 그런 거. 근데 여기는 보니까 요즘 우리가 말한 요즘 친구들은 필수 아니다가 84%예요.
어, 어. 그니까 생각이 트여 있어.
그쵸. <laughs> 생각이 들어.
어,
낫네, 났어.
났어, 났어.
<laughs> 그러니까.
그치.
그쵸, 그쵸. 자, 두 번째 게스트는 현재 연애 중인가요? 근데 생각보다 연애 중인 비중이 작네요.
아, 68%가 연애 중인 게 아니라 연애를 안 하고 있는 거였구나.
오, 안 하고 있는 거야.
그러게, 신기하다.
신디도 계속 연애하지 않았어요? 쉼 없이?
연애 안 하면 뭐 하고 놀지?
그러니까 우리
<laughs> 친구들 자꾸 요즘.
<laughs>
그러니까 요즘에는 그냥 놀이할 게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취미 활동 같은 거 할 수 있는 클래스나 이런 게 많으니까.
그런가 봐. 비혼주의자도 많고 또 1인 가구도 많고 이러다 보니까 독립적인 삶을 사는 거지.
음, 어, 맞아.
진짜 달라졌다. 자, 세 번째 question. 결혼하고 싶다고 느끼는 편인가요? 뭐 결혼이 필수라는 거랑 비슷할 것 같은데 하고 싶다는 게 합쳐도 47%밖에 안 돼요.
음, 그렇게 많지가 않네.
어쨌든 비슷하긴 한데 결혼을 꼭 필수라고 생각 안 하니까 하고 싶지 않다면 그 이유는 제일 많은 게 뭔지 볼게요.
어, 음, 제일 많은 게.
<gasps> 대박. 이거야. 결혼제도에 남녀가 평등하지 않기 때문에.
오, 오, 어.
이런 생각을 한다고?
제일 많은 건 사실 이거예요.
아, 그러네요.
어, <laughs> 아, 숫자의 관념이 좀, 아, 그러시구나.
<laughs> 아, 죄송해요. 제가 문과 출신이라서. <laughs> 네. 아니, 순서대로 나올다 왜 그랬지?
네.
아, 좀 봐줘. 3% 차인데, 네.
네, 그쵸. 예.
자.
지금의 라이프 스타일에 만족하기 때문에.
그렇구나. 결혼 안 하고 혼자 사는 이런 게 이제 즐거운 거야.
오,
우리가 앞서 말한 것처럼 할 것도 많고 놀 것도 많고 그러니까.
어, 맞아.
어쨌든 그다음 관계보다 내 커리어에 집중하고 싶다.
음,
같이 살고 싶은 사람이 없어서.
이건 좀 슬프다.
나 마음 맞는 사람과의 동거만으로 충분하고 생각한다.
오, 오.
어떻게 생각해요, 동거?
아, 나 괜찮은 것 같아.
혼자 동거. 나도. 나 진짜 추천하고 싶어.
괜찮은 것 같아. 어, <laughs> 추천, 아, 강추.
내가 <laughs> 결혼하고 나니까 그래서 막 MCI 동거 추천 이게 아니지만
어, 어, <laughs> 좋아요, 꾹, 꾹.
문제되지 않고 허락 받으면, 부모님 허락 받으면 동거 좀 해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음, 그치.
이게 진짜 사는 것도 라이프는 완전 다르잖아요.
어, 어, 맞아.
집에 가기 싫었던 그 애틋한 거 완전 달라.
맞아.
매일 와. 매일 번호를 누르고 매일 들어와. 똑같은 사람이 365일 5년 넘게. 쉽지 않아요. <laughs> 그것도.
아, 친구 지인 동거과 친구랑 룸메이트 하는 거 어떻게 생각해요?
나는 별로. 그건 별로.
오, 나도 별로던데.
왜냐면은
그 관계가 그 우정이나 연애나 나 좀 비슷하다고 생각하는데 나도 예전에 룸메이트랑 같이 살아봤거든요. 근데 룸메이트도 처음엔 너무 마음에 들고 막 너무 친해져서 막 같이 있는 게 설레고 막 이랬는데 그게 시간이 오래 지나면 그 친구의 습관, 그 친구의 뭐 이런 걸 너무 속속들이 다 아니까 나중에 내가 이런 행동하면 쟨 이런 생각을 하겠지?
어땠어요?
뭐 이런 것까지도 다 읽혀져서 너무 스트레스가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날도 어김없이 늦게까지 술을 마시고 또 그 술 기운에 만화책을 왕창 빌려서 오렌지 보이라고
아, 오렌지 보이. 아는 사람들 있을 거예요. 빨리 구독 누르세요.
예. 집에 이렇게 갖다 놓고 이제 술이 막 취했으니까 막 세수를 그 와중에 한 거야. 근데 우리가 살았던 집이 그 세면대가 밖에 있었어요. 자는 공간하고 세면대가 붙어 있었어. 이 세수를 하고 잠이 들었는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 만화책이 집안에서 둥둥둥 떠다니는 거야.
왜?
세수하느라고 이거 물 틀어놓고 그냥 잠든 거야, 둘이.
<gasps> 어머.
그래서 <laughs> 집안이 물바다가 되고 어, 만화책 빌린 만화책 20권이 막 둥둥둥 해서 그거를 이제 당연히 말렸는데 처음에 요만했던 만화책이 당연히 이만해져가지고 친구랑 같이 살면 그런 안 좋은 점이 있다는.
물 받아 됐어? 진짜 리얼? 어떡해 그거. 어머머. <laughs> 많이 팅팅 불었겠네요. <laughs> 재밌는 추억이네요.
예. 예.
자, 그 다음이 결혼하고 싶다면 그 이유는 복수 응답 가능이었어요.
음, 음.
인생의 동반자가 있었음 해서, 아이를 낳아 가정을 꾸리고 싶어서.
어.
그 다음 뭐죠?
연인과 평생을 약속하는 일이 낭만적이라 생각해서 싱글족이나 동거 커플보다 법적 부부가 경제적인 혜택을 많이 누리기 때문에
연인과, 아, 너무 감성적이다. 자, 대박. 진짜 이런 것 때문에. 또 비혼 여성에 대한 사회적 시선 이런 거 있을 수 있어.
음, 맞아.
아, 결혼하기 싫으면 안 하는 건데. 근데 저도 그때 그랬던 것 같아요.
어, 음,
왠지 이제 나이 앞에 3자가 오면 결혼해야 될 것 같은 거지.
어, 어, 맞아, 맞아.
그 고비를 못 넘겼죠. 어쨌든 결혼했다는 거는 3이 오는 게 너무 두려워서 뭐 그런 것도 있었어요.
음. <laughs>
우리는 왜 결혼 안 하면 왜 결혼 안 하냐, 언제 하냐, 막.
어, 맞아. 그 괜히 아무도 그런 말 안 해도, 내가 부족해서 안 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고, 오, 맞아.
그치. 또 친구들이 결혼을 빨리 하면 더 그래. 다 나만 안 하면 약간 친구들 이야기에서 나만 좀 흡수가 안 되는 것 같고 그런 게 있죠, 아무래도.
어, 어, 맞아. 음.
자, 그다음,
근데 나는 여기에서 근데 아이를 낳아 가정을 꾸리고 싶어서 이거 조금 공감돼요.
아, 신디도 그랬어요?
아니, 나는 사실 아이를 낳고 싶지 않은 사람이었는데, 아이를 낳아 보니까, 그러니까 결혼을 추천을 한다면 아이를 낳아야 되니까.
아, 진짜?
아이가 결혼을 한 가정에 이런 단란한 속에서 자라는 게 좋으니까 약간 결혼한 가정을 추천을 하는 거고,
근데 저는 오히려 이거예요. 인생의 동반자?
음,
결혼할 때도 그랬고 이상하게 살아오면서 뭔가 늘 그런 게 있었어. 항상 내 편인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
음, 어,
물론 남편은 내 편이 아니에요. 하지만 그땐 그랬어.
남편이잖아. <laughs>
그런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서 언제든 함께 하는 건 있잖아요.
음, 맞아, 맞아.
결혼해서 좋은 점이 있다면 저는 이제 진짜 나는 추천 안 하지만 <laughs> 굳이 하자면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뭐 어려울 때도 있었고 좋을 때도 있었고 그런 순간에 늘 내 옆에 있었던 사람은 남편인 거지.
어, 추천 안 한다고? 어, 맞아요. 음.
어떤 형태의 가족 주거를 꿈꾸나요? 이거 신디의 의견하고 동일한 것 같아요.
아, 자녀를 낳거나 입양에 함께 사는 가정.
아이에 대한 게 좀 근데 그에 반해서 딩크족도 20% 정도면 아예 없는 건 아니야.
음, 많아졌어. 어,
우리가 다 아이를 키워보지만 아이가 있는 건 굉장히 좋죠.
음, 좋아요.
그렇죠? 아이가 있으니까 이런 생각하게 돼.
음,
얘가 없었으면 얼마나 적적하고 부부 사이 할 말이 얼마나 없고 <laughs> 얼마나 싸우고 남처럼 살았을까.
어, 어, 어. 얼마나 잡생각만 하고 살았을까. 어,
아이가 있으니까 뭐 좀 다투기도 하잖아요.
음.
그럴 때도 자 가서 아빠 언제 오나 물어봐. 자 가서 아빠 뭐 먹을 건지 물어봐.
<laughs>
자 엄마 뭐 하는지 보고 와.
어, 맞아, 맞아.
약간 이런 거. 자, 비혼을 택하는 사람은 어떤 생각이 듭니까? 자유로운 영혼 같아 보인다. 근데 저 이제 그런 생각은 해요. 비혼주의 물론 개인의 취향이니까 존중은 해야 되지만 이 외로움 포인트가 분명 올 거야.
음, 음,
외로움과 연인이 채워줄 수 있는 것과 이 든든한 가족이 채워줄 수 있는 것도 또 다르거든요.
음, 맞아.
그런 건 있어. 자, 당신의 연령은? 뭐 생각보다 30대가 우리 나이대가 많네요?
오, 많이 대답을 했던 거였네.
그럼 더 의외다.
30대 초반일 수도 있어요.
30대 초반은 90년생들이죠? 네, 그쵸.
아, 네.
그럴 수 있네요. <laughs> 맞아.
네.
여성이 많았고요.
여성이 많이 얘기를 해줬고.
그래서 그러면은 신디는 결혼해서 제일 좋은 점.
그냥 다 계속 같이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남자친구랑은 약속을 잡아야 되고, 이 약속을 오늘 잡자고 얘기하면 남자친구한테 뭐, 남자친구를 괴롭히는 건 아닐까 이런 걱정도 하고, 어, 밀당도 해야 되고, 막 이런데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계속 같이 있을 수 있으니까.
또 내가 너무 좋아하는 것처럼 보이진 않을까 막 이런 거 생각하죠.
그런 게 좋은 것 같은데.
아, 그렇다. 근데 나 생각해보니까 그런 거 있네요. 왜 연인끼리는 다투면은 막, 아, 연락 왜 하나?
음, 어,
막 연락 안 오는 거 아니야? 얘 뭐 하지? 막 SNS 뒤져보고 이러는데 남편은 그럴 이유가 없어.
어, 어, 그러니까.
그 시간 되면 또 띠띠띠 누르고 들어오거든.
어, 어차피, 어,
그러니까 그런 게 어떻게 보면 뭐 지루하고 식상하다 느낄 수 있지만 한편으로 그게 그냥 안정감인 거죠.
음, 그게 안정감이지.
아무리 싸워도 얘랑 나랑 당장 헤어질 거 아니고 이 관계의 끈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다시 좋아지기도 하다가 또 싸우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
그치. 어, 음,
새벽 2시에 막 갑자기 울어요.
음.
<laughs> 남편을 막 깨워요.
이거 뭐지?
그럼 보통 남편이 뭐야 무슨 일이야 왜 그래 빨리 말해봐 말해봐 이렇게 막 다그쳐야 되는데 우리 남편 그러지 않는다.
<laughs> 어, 어. 아,
그냥 자다 깨서.
어, 어, 좋다.
<laughs> 근데 이게 그때는 몰랐어.
이제 마음을 이렇게, 어,
몰랐는데 다음날 아침에 남편 딱 출근하고 나서 집에 생각해보니까 너무 웃긴 거야. <laughs> 내가 한 짓도 너무 웃긴데 아니 그렇게 아무것도 묻지 않고 해준다는 것 자체가 이 남편이 이제 자연스럽게 내 동반자가 됐구나.
<laughs> 어, 맞아. 어, 그치.
그냥 내가 어떤 행동을 해도 그러려니 하는 게 있는 거야.
맞아, 맞아.
불편한 점은 뭐예요?
불편한 거?
<laughs> 디스 좀 살짝 해볼까 이거?
불편한 거? 또 뭐 불편해요?
그냥 걸리적거려요. <laughs>
아니 뭐 사소하게 뭐 어, 뭐, 뭐, 뭐 쓰고 나서 제자리에 절대 안 놓고 이런 거 엄청 걸리적거리죠.
<laughs> 아, 네. 뭔지 알잖아요. 근데 지금 공감하는 사람 많을걸? 그냥 걸리적거려. 음. 그러니까 이런 어디서 그때 봤는데 남편이란 존재가 없으면은 <laughs> 궁금하고 있으면은 성가시고 뭐 이런 거라고 하더라고요.
음. <laughs> 어, 어,
근데 약간 그런 거 사실 있죠.
음,
뭐 나 특별히 나에게 막 피곤하거나 날 괴롭히지 않아도 신경 쓰이는 거죠.
음, 아, 그치.
어쨌든 이 동거인이라는 것 자체가 그런 거예요.
밥 챙겨줘야 되고, 음,
자식은 안 그런데 배우자는 그렇다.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이 라이프 섹션 마무리를 하면서 한 가지 질문을 하고 우리 같이 대답하고 끝내는 거 어떨까요?
음, 음. 그래요.
자, 무슨 질문이냐면 갑니다.
예.
나는 다시 태어나도 지금의 배우자와 지금의 남편과 우리는 또 다시 결혼하겠다.
음,
자, 들어봐요.
음, 네.
하나, 둘, 셋. 짠. 미안해, 여보. 진심이야, 근데.